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줄넘기 하는 후니점프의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플릭킥이라는 스텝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이 스텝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오늘 연습해 보시고 안 된다고 안 되는구나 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연습하시면 되실 거예요. 일단 제가 이 플릭킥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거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줄넘기 없이 스텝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스텝입니다. 이게 처음에 보여드렸던 플릭킥하고 두 번째 보여드렸던 플릭킥은 사실 비슷한데 줄넘기로 했을 땐 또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일단 오늘 기본적인 걸 보여드리고 이게 좀 괜찮겠다 싶으면 다음에 또 다른 이 런닝맨 더블 스텝을 하면서 런닝맨 백 스텝 하면서 플릭킥 하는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텝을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은 플릭킥을 하면서 턴을 도는 게 또 일반적이기도 하고 좀 쉽기도 한데 처음 하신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플릭킥만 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처음에는 그냥 정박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사실 플릭킥 하는 부분, 플릭킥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앞으로 갔다가 다리를 차 올려서 이렇게 돌리는 부분, 이게 플릭킥인데 이 부분에서 사실 정박이 아니라 이 차고 여기까지 한 박자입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3 and 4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1, 2, 3 and 4, 5, 6, 7, 8. 이게 원래 박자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1, 2, 3 and 4, 5, 6, 7, 8 이런 박자입니다. 이게 플릭킥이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것 때문에 사실 잘 모르고 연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할 수도 있거든요. 약간 옆으로 나와서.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옆에서 모양이 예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는 여기서 갔다가 플릭킥을 하면서 이 3N 할 때 러닝맨 자세가 나와야 돼요, 거의. 예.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리면은 여기 1, 2 다음에 3 할 때 플릭킥 할 때 이게 바로 나갑니다. 예, 직선으로 나가요. 뒤로 이렇게. 여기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킥, 킥 한 다음에 뒤로 백 킥을 한 다음에 그때 몸이 바로 돌아야 돼요. 같이 돌면서. 그래서 이게 돌아가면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내려오는데 몸이 도니까 이게 꺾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킥. 그러면 이게 다리가 뭔가 느낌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킥해서 이런 느낌으로 돌잖아요. 예, 그래서 1, 2, 3, and 4. 예, 이 느낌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줄넘기는 이게 앞으로 돌다가 180도를 회전하면은 뒤로 줄을 넘어야 돼요. 그래서 줄넘기를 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 스텝도 어렵지만 스텝을 하면서 이 180도 회전하면서 줄을 바꾸는 부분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셔플을 추다가 이 플릭킥을 해볼까 보였던 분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줄넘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줄넘기를 가지고 이 플릭킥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예, 1, 2 이건 동일하죠. 사실 러닝맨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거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면서 준비를 했었는데 이렇게 앞으로 간 상황에서 예, 킥을 차야 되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여기서 이쪽으로 옮겨가야 됩니다. 이쪽 발로 하면서 플릭킥을 할 때 줄을 옆으로 돌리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앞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자, 그래서 보시면은 1, 2, 3, 4, 6, 7. 예, 지금은 제가 그냥 쉽게 했지만 사실 여기서 많이들 힘듭니다. 왜냐? 사실 저야 지금 익숙해져서 그렇지만 여기서 준비했다가 이걸 하면서 다리를 킥을 차야 돼요. 이렇게 뒤로. 뒤로 이제 이렇게 찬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뒤로 이렇게 올려서 예, 버트킥 같은 느낌인데 예, 엉덩이 차려고 하는 느낌인데 허벅지가 뒤로 나가야 됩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게 붙어서 이런 느낌으로 오면 안 돼요. 이게 허벅지가 올라오면 안 됩니다. 이게 내려가야 돼요. 예.
보시면은 여기서 1, 2, 4, 5, 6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줄넘기로 다시 보여드리면은 1, 2, 3, 4. 예. 그리고 여기서 다리가 확실히 러닝맨처럼 다리가 벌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붙으면은 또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면은 사실 그냥 제자리 뛰는 느낌? 다리만 후다닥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렇게 하다가 플릭킥을 하고 이 느낌이에요. 확실히 다리가 스트라이드처럼 벌어져야 됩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거, 몸이 기울어지면 안 돼요. 개 중에 또 줄넘기 이거 플릭킥 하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저처럼 손이 앞으로 나가. 그러니까 다리에 걸릴 일이 많습니다. 이게 상체를 세우지 않고 앞으로 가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이미 줄을 넘고 회전을 하면서 이게 앞으로 가 있어. 그러다 보니까 줄을 넘어야 되니까 몸이 수그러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몸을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러닝맨 하다가 여기서 플릭킥. 그렇죠? 몸을 세운 상태에서 그러면서 손이 여기서 하면서 바로 붙어야 돼요. 여기서 돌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보세요. 지금 하면서 그냥 줄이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돌고 바로 이쪽 손이 반대로 옮길 때 여기서 뜨잖아요. 이 상태에서 몸이 같이 가면서 빨리. 예. 근데 이거를 잘못하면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면 몸이 숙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리 걸리고. 자, 천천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바로 앞에. 네, 여기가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하다가 플릭킥. 예. 그래서 플릭킥 한 다음에는 이제 뒤로 줄넘기 하면서 이제 러닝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은 이 뒤로 줄넘기 하면서 러닝맨 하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하셔야지 사실 이 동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뒤로 한 번 정도는 괜찮아. 그래서 그냥 뒤로 한두 번 정도 할 수 있는데 계속 못 하겠어. 그러신 분들은 이 플릭킥 턴을 하셔야 됩니다. 뭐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러닝맨을 하다가 플릭킥해서 바로 이렇게 넘는 식으로. 자, 이 동작은 이제 슬로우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텐데, 일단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좀 만약 부족하자면은 제가 슬로우 모션 보여드린 걸 가지고서 한번 보고 연습을 하세요. 자, 여기서 한 다음에 이제 플릭킥을 이렇게 뒤로 차잖아요. 그래서 넘었어. 넘은 상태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다시 올 때 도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갈 때 이제 다리가 뒤에 있잖아요. 이거를 들면서 턴. 이렇게. 예, 이런 느낌으로. 자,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1, 2, 3, 4, 5, 6, 7, 8, 9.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플릭킥을 하시다가 확실히 뒤로 버트 킥을 안 차면은 이런 느낌으로 돼요. 그러면 이 다리의 움직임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예, 최대한 크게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서 몸을 빨리 틀어야 돼요. 몸이 킥하면서 바로 안 틀면은 올라간 상태에서 턴이 되는 게 아니라 하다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돼요. 그냥 갔다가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올라갔다가 하면은 느낌이 퀵 위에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르게 다리 꺾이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스텝 제가 되게 해보고 싶어서 연습도 많이 했고 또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다 판단하시고요. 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포기하셔도 되고요. 좀 해볼만 하다 싶으면은 연습을 한번 해서 본인 스텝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플릭킥 할 때 이게 바로 뒤로 가야지 이거를 옆으로 가버릇하면 나중에 골반이 아파요. 이게 많이 꺾여서. 그러니까 반드시 플릭킥 할 때는 뒤로 버트 킥처럼 엉덩이를 치려고 하는 것처럼 허벅지가 뒤로 가서 꺾이는 거예요. 예, 그거 참고하시고 그러면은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할게요.